그리고 아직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없겠지만 오랜만에 해볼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청하, 안녕하세요. 십일월 둘째 주 광고를 전해드릴 강혜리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소식이 많습니다. 집중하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저희 예배에 관련된 광고입니다. 저희 이제 with 코로나로 우리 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온라인 송출은 없고 현장 예배만 드려지게 되는데, 현장 예배는 오후 두 시부터 삼 층 소예배실에서 드려지게 됩니다. 모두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광고는 청토하 광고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던 청토하 팔 회가 이번 주 목요일에 돌아옵니다. 네, 게스트는 남동현 청년입니다. 남동현 청년에게 궁금한 사항들이 있다면 전도사님께 카톡이나 메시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청토하 때 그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대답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어, 목요일 아홉 시에 시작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은 수능 날이기도 한데요. 저희 모두가 겪었던 그 힘든 시기를 겪을 저희 후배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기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저희 이천이십일 년 총회가 십일월 이십팔일 주일 오후 예배 후에 세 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저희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정리하고 되돌아보고 또 새로운 새해를 정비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음, 저희 모두 청년부의 일원으로서 함께 참석해 주시고 자리를 빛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소식은, 어, 추수감사절 소식입니다. 저희 매년 십일월 셋째 주 주일은 추수감사절로 드려지게 되는데요. 한 해의 수확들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희 모두 추수감사절을 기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소식은 금요기도회 소식입니다. 저희 매주 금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금요철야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어, 저희 모두들, 어, 각자 생활하시느라 바쁘지만 이날만큼은 나와서 주님과 소통하고 기도도 드리고 예배도 해서 영적 회복이 일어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고, 기도회 찬양팀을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심, 관, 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희연 전도사님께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저희 청년부를 위해 함께 기도할 중보기도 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주일 오후 두 시 예배 시작 전에 잠시 모여서 중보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청년부를 위해 기도로 섬겨주실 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청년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